어쨌든 전투력 3800만으로 하드 듄켈 세일함 먹어주고 저렴한 반짝이는 파란별이랑 보스킬러의 비약을 마시면 방무가 98%에 보공이 419%. 이 상태로 하드 듄켈도 공략 영상, 야매 공략. 일단은 입장하고 극딜 바로 써주고. 근데 둔켈은 진짜 별거 없는 게 얘는 근데 연습이 답이에요. 카오스 벨룸처럼. 얘는 하다보면 되는 애라서 하다보면 그냥 깨지는 거라서 얘가 공격을 한다 그러면 얘 뒤로 넘어가면 됩니다. 요렇게 뒤로 넘어가 점프해주고 다시 앞으로 갔다가 공격을 한다 뒤로 넘어가, 공격을 한다 뒤로 넘어가. 얘는 평딜 잘 집어넣어주고 공격을 한다 뒤로 넘어가. 어차피 렌은 채비댐에다가 피흡이 있으니까 저거 찍는 거는 빼주고 요거 하나 그냥 맞아줍시다. 맞아주고 체력 회복하면 돼요. 요거는 엎드리고 텔포 공격한다 텔포로 빠지고 점프. 얘는 근데 진짜 그냥 계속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따로 꿀팁이나 그런 건 없고 그냥 공격하면 뒤로 넘어가는 거. 그리고 가능하면 둔켈을 가운데에다가 놔두는 게 좀 더 잡기 편할 겁니다. 찍기는 위점으로도 피할 수 있는데 괜히 딴 거 맞으면은 위험해지니까 그냥 저는 빠지는 거를 좀 더 좋아하는 편이고, 어차피 혼자 하면 어그로가 무조건 저한테만 끌리기 때문에 저한테만 공격하거든요. 얘가 공격하면 뒤로 가면 돼요. 여기서 스턴 걸려봤자 어차피 쟤는 둔켈은 반대를 보고 있으니까 요렇게 멀리 빠져도 되고, 딜을 좀 더 넣고 싶으면 둔켈 뒤로 가면 되고, 중간중간 망혼 강림이랑 예인도 날려주고. 지금은 예인 날리면 안 됐었는데 예인이 없지만 바로 극딜을 써줍시다. 극딜 쓰면 어차피 체력 회복하니까. 밀격 필살 맞추는 것도 중요한데 저거는 신경 쓰면은 머리 아파져요. 알아서 맞겠지 하는 느낌으로. 위점에 블링크로 버티는 것도 괜찮고, 요거는 뒤로 빠지고. 얘가 이제 벽 쪽에 있으면은 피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살살 빠지는 게 좋아요. 위에서 파란색 찍어 내리는 거는 굳이 안 피해도 됩니다. 이제 여기서 저 위에서 떨어지는 게 문제인데 검기는 그냥 무조건 뒤로 가고, 여기서 빠지고 때리고 있어. 알아서 회복해.
저거 도적이 팟컷으로 날리는 거, 파이널 컷으로 날리는 거 저거는 위험하거든요. 저거는 위점으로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저거 팟컷 맞고 날아가서 신궁에 sniping 맞으면 아픕니다. 저건 위험하고 파란 색깔 구체도 아프니까 피해주고, 둔켈에서 위험하다 싶으면 자동 회복을 코어 gemstone으로 가져오는 것도 좋긴 한데, 근데 그렇다고 너무 자동 회복을 믿으면 아프니까 위험하고 뒤로 빠지고 차원의 도서관은 귀찮은 게 맞습니다. <laughs> 나 그거 하나만 해도 힘들어 죽겠던데. Sniping 조심하고 망혼강림에 예인 날려주고 위험하면 쓸만한 fountain 깔아주고 쓸만한 fountain은 미리미리 깔아주는 게 좋습니다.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나와? 뒤로 가지고 이쪽을 바라보게 해서, 아, 점프를 안 해? 그럼 빠져. 여기서 빠져. 어차피 공간이 없으니까. 극딜 돌았으니까 들어가서 바로 극딜 해주고 예인 날리고. 와, 여기는 잡몹이 있으니까 극딜이 더 시끄럽네. 뒤로 빠지고 다시 들어갔다가 뒤로 빠지고 다시 들어갔다가 뒤로 빠져. 멀리 빠져야 돼요. 저거 돌진 쓰는 거는 생각보다 범위가 뒤에도 있어가지고 멀리 빠지거나 엎드리거나 안쪽을 바라보게 하고 뒤로 빠지고 최대한 가운데 바라보게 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제가 나중에 돌진할 때 가운데로 오니까. 벽 쪽으로 바라보게 하면 벽에다가 돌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둔켈 뒤로 갈 공간이 없어집니다. 뒤로 빠져주고, 요거는 조금 위험한데? 다시 뒤로 빠지고, 이러면 뒤에 공간이 있죠. 저러면 이제 가운데로 알아서 가죠. 무적기 써도 되긴 하는데 다 가능하면 뒤로 빠지는 게 좋긴 합니다. 근데 뒤로 못 갈 것 같으면 무적기 쓰고. 어쩔 무적이 좋아. 사실 궁극의 검기를 가능하면 무적기로 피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괜히 움직여서 피해보려고 하다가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망혼강림 요거는 빠졌다가 sniping 피해주고, 그리고 둔켈을 25분 30분 동안 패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니까 가능하면 딜찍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연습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연습도 쉽진 않아서. <laughs> 이거는 무적기가 없는데? 어떻게 살았지? 요거는 운이 좋았던 걸로. 이제 극딜이 돌았으니까 뒤로 빠졌다가 들어가서 bind에 극딜 써주고, 그리고 가능하면 둔켈이 뭘 어떻게 하고 있을지 모르니까 둔켈이랑 붙어있는 게 훨씬 더 안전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딱 붙어있지 말고 그냥 텔레포트 한번 쓰면 둔켈 뒤로 넘어갈 수 있을 정도의 거리를 유지해주는 게 좋아요. 딱 이 정도 거리에 있으면은 저거 엘리트 보스가 나왔을 때 피하기도 편하고 제가 공격했을 때 뒤로 빠지기도 좋고, 거리감을 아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뒤로 빠져주고 가능하면 엘리트 보스 공격을 안 맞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둔켈이 공격을 할 때마다 이제 엘리트 보스가 나오는 거니까 그냥 공격하면 더블 점프 해주면 됩니다. 맞아요. 이번 주에 페어리 하트 줘요. 그래서 저도 페어리 하트 받았습니다. 위점하면 뒤로 빠져주고, 위점은 저거 둔켈이 위점하는 거는 찍기 쓰는 거는 무조건 제가 있던 자리에 오기 때문에 그냥 멀리 도망치면 돼요. 그냥 원래 자리에 가만히만 안 있으면 돼. 레이드 끝나고요? 그럼요. 레이드 하는 중에 물어봐도 괜찮아요. 둔켈 정도는 그렇게 위험한 보스는 아니라서 라고 하면서 둔켈을 데카웃을 여러 번 당했습니다. 둔켈은 근데 이거 반복인데 여기서 둔켈 바로 뒤에 있으면 안 맞긴 하는데 저건 좀 위험하니까 요거 하나 그냥 맞아주고 공간 확보하는 것도 좋아요. 위점 블링크로 쭉 올라가면 맞는구나. 저러면 하지 마세요. <laughs> 저러면 하지 마세요. 저것도 될라나 싶었는데 안 되네. 극딜 돌았으니까 bind 걸어주고 예인이 1초 남았었는데 1초 뒤에 극딜 할걸. 둔켈은 어쨌든 잡몹이 있으니까 잡몹을 때리면서 체력 회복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좀 더 편해. 원래는 저 쫄몹이 더 쓰레기였는데 쫄몹도 은근히 아프거든요. 뒤로 빠져주고 망혼 강림도 써주고 위점 블링크로 쭉 올라가고 이러면 sniping도 같이 피할 수 있죠. 뒤로 빠져있다가 저거 끝나면 다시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공격하는 거 보고 어? 이거 죽었다. 안 죽었네. 예인 날려주고 다시 망혼강림 써서 체력 회복하면 돼요. 그리고 포션 마셔주고. 저게 채비댐 링크 덕분에 산 거지 채비댐 없으면 죽었습니다. 요거 하나 일부러 맞아요 그냥. 이거는 위점 날라가. 뭐야? 살 줄 알았는데 못 사네?
아니지, 살았잖아. 살았으면 됐잖아. <laughs> 채비렘 아니었으면 죽었습니다. 안전하게 하려면 뒤로 빠지는 게 좋고, 최소컷을 하려면 그냥 딜 우겨놓고. 근데 최소컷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진작에 최소컷을 하셨기 때문에 딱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이러면 무적기를 언제 쓰겠다라고 미리 정해두는 게 무적기 쓰기 좋습니다. 생각보다 무적기를 진짜 위험할 때 쓰려다가 무적기를 하나도 못 쓰고 그냥 데카 다 날라가 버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제가 옛날에 그랬어요. 왜냐면 저는 무적기가 없었던 페파를 키웠기 때문에 무적기 쓰는 습관이 안 들었는데 그냥 이때 무적기 써놔야지 라고 미리 정해놓으니까 훨씬 편하더라고요. 극딜 돌았으니까 아, 저거 엘리트 보스 나오는 거 보고 bind 거는 게 좋긴 한데 뭐지? 선무가 끊긴 것 같은데. 리레 탈출해도 뒤로 갑시다. 리레 탈출해도 죽는 것보단 나으니까. 얘가 바깥쪽을 때리게 한 다음에 요거 하나를 맞아줘요. 그래서 공간 확보를 해줍니다. 요거 공간 확보하는 거 아주 좋아요. 엎드려주고. 괜히 저거 다 피하려고 하다가 다 두드려 맞을 수가 있으니까 그냥 미리 하나 맞아주는 거지. 야, 요거는 빠져야겠다. 어? 한 번 주면 죽을 수 있지. <laughs> 둔켈은 뭐 따로 기믹이 없으니까 죽으면 그냥 기다렸다가 극딜 써주는 게 좋습니다. 굳이 빨리빨리 부활해서 딜, 평딜 더 넣어봤자 큰 차이 안 나가지고. 둔켈 데카 5개인데 솔직히 둔켈 데카 한 10개 줘야 돼요. 다시 부활하면 망원강님의 예인 날려주고. 아, 그리고 둔켈은 이제 50% 밑으로부터는 엘리트 보스가 3마리씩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플레이하는 게 중요해요. 요거는 무적기를 써주고. 데미안 최소컷은 그냥 체력이 많아서 그런 거지, 데미안에서 최소컷 한다고 막 데카온 나고 그러진 않습니다. 대부분 숙달 유저들은 그냥 낙인, 재단 억까 당하면 어쩔 수 없고. 엘리트 몬스터 나온 거 봤으니까 여기서 bind를 걸고. <gasps> 우와, 살았다. 일단 때리면 체력 회복.
근데 데미안은 진짜 한 달만 해보면 진짜 데미안만큼 재미없는 보스가 없을 거예요. 살았네. 둔켈은 가능하면 풀데카로 깼어야 되는데. 무적기를 써주고 어쨌든 무적기를 쓰면 됐지. 근데 검기 때 무적기 쓰는 게 제일 안전해요. 무적기가 없다 그러면 해방해야죠. 날라갔다. 뒤로 빠져주고 슬슬 공격을 하겠지 싶을 때 미리 점프를 해주면 좋습니다. 근데 그거 예측 실패하면 망하는 거고. 엎드려. 됐어. 이거 하나 맞아. 공간을 확보해. 왼쪽으로 당기고 하나 더 맞아. 공간을 확보해. 어차피 딜찍으로 클리어하는 거면은 그냥 최대한 둔켈이랑 빠져주는 것도 좋고, 초반에는 딜을 그래도 빨리 넣어야 되니까. 생각보다 금방 잡네요, 이 정도면. 아, 이때 예인 쓰면 안 됐었는데. 공격하니까 뒤로 빠져주고 바로 bind. 됐어. 아까 sniping 날라왔는데 선무 중에 상태 이상 면역이라서 어떻게든 씹었습니다. 차라리 빨리 써버려. 근데 가능하면 엘리트 몬스터 나오는 거 보고 나서 bind를 걸어주는 게 좋아요. 뒤로 빠지고 다시 들어갔다가 뒤로 빠지고. 텔포 쓰는 거를 좀 더 익숙해지면 좋은데 렌을 엄청나게 많이 하는 고수분들도 렌 텔포는 헷갈린다고 합니다. <laughs> 다 헷갈려. 초보도 고수도 쓰기 어려운 텔포야. 요거는 공간 많으니까 뒤로 빠져주고, 이때 여유 있을 때 스임미 한번 써주고, 스임미는 생각나면 한 번씩 쓰는 걸로. 극딜에 맞춰서 쓰려다가 생각보다 스임미가 저거 후딜이 길거든요. 시전 시간도 길고. 이거는 무적기. 공간이 없으니까 무적기 써줘야지. 살았다.
빠져. 뭐지? 도망가, 도망가. 열심히 도망가. 가끔은 쫄보처럼 <laughs> Sniping 엎드려서 안 피해지는구나. <laughs> 저거는 아쉽다. 판단 잘못했다. 그래도 둔켈 15분 정도면은 할만하지 않을까요? 데카가 3개가 됐을 때 불안하면 화중군자를 쓰면 됩니다. 애초에 만약에 화중군자에 알레리아까지 들고 왔다? 그러면 저는 사실상 데카 5개인 거예요. 피해주고 멀리 빠져주고 요거 하나 맞아서 공간 확보해주고 요거 피해주고 저거 도적이 쓰는 파이널 컷이 제일 위험합니다. 궁극의 검기 위점으로 sniping 피해주면서 텔포로 빠져주고 요럴 때 이제 여유가 넘칠 때 화중군자 하나 가운데다가 설치해주고. 어? 화중군자 아주 잘 썼죠? <laughs> 이제 미래를 보는 거지. 아, 내가 곧 있으면 죽겠구나 하면서. 아, 화중군자가 요겁니다. 연꽃을 소환하는 건데 그냥 판테온이나 알레리아처럼 데스 카운트 하나를 주는 거예요. 대신에 즉시 부활이긴 한데. 무적기. 어? 파컷에 저거 돌진 나오니까 답이 없긴 하네. 하늘에서 뿅 하고 소환돼. 처음에 렉 걸리는 건 줄 알았어요. 하도 희한하게 소환돼가지고. 요렇게 해도 20분 걸리긴 하네. Bind 걸어주고 극딜을 써주면 아주 간단하게 둔켈을 클리어. 둔켈도 딱히 별거 없긴 하죠. 근데 이렇게 피하는 게 힘든 거지. <laughs> 드랍으로 바꿔주고 반짝. Commander Force Earring이 안 나오네. Arcane Shade. 이제는 아케인 똥값일 건데.